하루 사용자 오천육백만 명의 게임 로블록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유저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 사월 십삼일 목요일 십팔 시부터 십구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플레이오를 새로 가입한 분들께 코드를 드립니다. 코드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서 플레이오를 설치, 프로필에서 설정 버튼을 누르면 시크릿 코드 버튼을 누르고 플레이오 로블록스라는 코드를 작성하면 끝! 지금 바로 친구들에게 알려주세요. 타워 오브 헬은 익셉시오날 스튜디오즈가 만든 타워 점프맵으로 큐스 타워스 오브 헬의 후속작입니다. 전체 스테이지는 총 삼백삼십칠 개인데요. 정식 스테이지 삼백십이 개, 비밀 스테이지 스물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스테이지들이 팔 분마다 여섯 개씩 무작위로 맵이 바뀌는 재미가 있습니다. 로블록스 파쿠르 치고는 난이도가 천차만별이지만 한번 맞들리면 성취감과 코인을 모으는 재미에 중독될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플레이오 아냐? 원통형 타워로 하얀색인 최하층과 최상층은 고정이며 중간층은 매 판마다 무작위로 선택됩니다. 브룩헤븐은 동접자 평균 이십만 명의 인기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로블록스 내 최단기간 접속자 백억 명을 달성한 이력이 있는 이 맵은 롤플레잉을 할 수 있는 곳으로 나만의 집, 나만의 차를 통해 도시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 포인트입니다. 다양한 상점과 차량이 있는데 특이한 차량에는 말, 에그차, 휠체어 등등 있습니다. 게임 특성상 유저 연령층이 낮아서 심한 언쟁이 존재합니다. 또한 높은 인기 탓인지 많은 구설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로블록스에서 어떤 맵을 가장 좋아하시나요?